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1월 9일 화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한 줄 명언은 삶의 위대한 끝은 지식이 아니라 행동이다. 토마스 헨리 학슬리. 이 한 줄 명언은 전에 한번 제가 몇 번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제가 오늘 또 왜 이야기를 드리냐면, 많은 사람들이 머릿속으로는 무엇을 해야지, 새해에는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지, 또 새해에는 부동산 투자를 잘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특히 또 많은 사람들이 또 공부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공부를 한 만큼 본인들이 이렇게 행동을 하지 않고 그냥 관망을 하거나 아니면 지켜보고 있다는 거죠. 대다수에 있는 사람들, 특히 또 감사스마일 주변에 있는 분들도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는 것을 보면서 다들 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다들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는데 행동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이 가장 중요한 건 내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 아니라 내가 머릿속에 얼마 없는 지식일지라도 작게라도 이렇게 행동하고 작게라도 실천하게 되면 분명히 세상은 또 변하게 되고 또 본인 스스로가 또 느끼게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아침에 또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어제 부익남 TV를 보았는데 부익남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마인드 관련해가지고 마인드 컨트롤을 많이 이야기하는데 구독자가 거기는 113만 명이거든요. 근데 내 영상을 보는 사람 중에 100명이 보았다고 하면 한 명만이라도 자기 말에 좀 실천을 해서 하면 자기는 만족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감사스마일은 제 구독자가 지금 10,000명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정말 딱 한 분이라도 꼭 이렇게 오늘, 그러니까 새해에 이렇게 꼭 실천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야기 좀 드립니다. 그리고 새해 소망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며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새해가 지났지만 아직까지 1월 중에 있기 때문에 특히 또 이제 2024년 갑진년 또 음력으로 또 다음 달 음력으로 또 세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 새해가 아직 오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또 새해 소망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고요. 오늘 또 눈이 많이 내린다고 하니까 오고 가는 눈길 사고 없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제가 그 새해 가장 중요한 게 물론 행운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부도 중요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기 때문에 올 한 해는 또 특히 건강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잠시만요.
감사 스마일이 이렇게 아침마다 이렇게 그 좋은 글로 시작을 하는 게 어떤 분들은 또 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싫으신 분들은 스킵해서 넘어가시면 되고, 그래도 제가 이제 아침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 제가 제 스스로도 이제 이렇게 좋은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게 됨으로 인해서 제가 또 내 안에 이제 또 긍정 에너지가 샘솟습니다. 또 제 방송을 갖다가 우연찮게 보시는 분들이거나 또 꾸준하게 보시는 분들도 제 오늘 아침에 한 줄 명언, 또 제 아침에 긍정의 그런 에너지를 팍팍 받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KBS의 박찬 기자님의 GTX 신설 연장안 이번 달 확정, 교통혁명 속도가 날 것이다. GTX 신설 D, E, F 노선을 갖다가 지금 국토부에서 아마 이번 달 1월 달 중으로 발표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GTX-A 관련해가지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서울역 광장 같은 경우에서 그다음에 운정역 사이에 GTX-A 공사도 순조롭게 지금 잘 되고 있고요. 또 GTX가 서울역 정거장 같은 경우에는 지하 20층 깊이에 위치해 있는데 정말 웅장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제가 지난번에 이제 수서동탄 관련해서 이제 홍보관에 이제 영상을 한번 찍었잖아요. 근데 수서역에 가면 이런 것들 또 홍보관도 있고, 또 수서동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통 일자가 지금 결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3월 30날 목표로 해가지고 열심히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감사스마일이 오늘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결론을 드리면 GTX-A 개통을 하게 되면 정말 수도권의 교통혁명을 떠나서 수도권의 그런 집값의 그런 변화가 많이 있을 것 같고, 또 서울을 갖다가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겠지만, 아, 내가 서울로 굳이 들어가서 살 이유가 없을 것 같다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다. 그래서 GTX-A 개통하기 전에 GTX-A역 주변에 있는 그런 곳으로 해서 내 집 마련을 갖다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고, 더 나아가서 GTX-B하고 C는 올해 이제 본격적인 이제 공사에 지금 착수할 예정인데, 제가 대충 계산을 해봤는데, 지금 고양은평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기본계획 발표했고 국토부 승인 받고 그다음에 착공 들어가고 이제 공사 진행하게 되면 2030년, 31년을 이야기를 해요. 그렇다고 하면 GTX-A가 2019년도에 뭐 예를 들어서 착공을 했다. 20, 21, 22, 23, 24, 한 5년에서 한 6년 정도 지금 보면 딱 좋을 것 같은데, GTX-B도 올해 만약에 착공을 한다고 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 빨라야 2029년, 30년 정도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GTX-A가 BC 노선보다는 훨씬 더 파급 효과가 더 좋을 것 같고, 또 GTX-A가 개통을 하게 되면 또 장점과 단점이 또 나올 겁니다. 근데 저는 단점보다는 <clears throat> 장점이 더 많을 것이다 는 말씀드리고, GTX-A가 개통을 하게 되면 특히 고양시는 GTX-A 역사가 세 곳이 지금 들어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보다 고양시에 관심을 가질 분들이 정말 정말 많을 것 같고, 더 나아가서 이제 고양 은평선과 또 직결과 또 연결을 하기 때문에 고양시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좋을 그런 교통혁명이 들어온다는 말씀을 오늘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 중에서 GTX D, F 노선 중에서 F 노선에 대해서 이제 또 이야기를 해달라고 하는데, 제가 지금 GTX D하고 E하고 F 노선은 대충은 알고 있는데 그래도 확실하게 결정이 된 상태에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삼성에 계시는 분들이 지금 이번에 이제 도래울역 고양은평선 개통된 걸로 인해 가지고 또 상대적인 또 박탈감을 지금 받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럴 필요 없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엄밀히 따지게 되면 원흥지구가 또 잘 되면 삼송이랑 지축이랑 그 다음에 뭐 향동이랑 덕은도 다 같이 다 잘 되는 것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창천 벨트를 통해 가지고 아마 저는 GTX E 아니면 F 노선이 삼송 쪽으로 아마 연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통일노선, 금촌에서 조리선, 그리고 신분당 서부 연장은 용산에서 신사 구간이 개통을 해야지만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지금 GTX E하고 F 노선을 갖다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찌됐든 간에 이번 달에 아마 나오게 되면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상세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어서 데일리안의 임정희 기자님의 기사로 조금 더 보완해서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서울까지 20분 GTX-A 수서 동탄 개통 코앞. GTX-A가 이제 3월 30일 날 부분 개통을 하고요. 수서역 공사가 한창인데 수서역 같은 경우에 제가 직접 가서 보니까 지금도 수인분당선하고 3호선 그리고 이제 SRT까지 이렇게 환승을 갖다 할 수 있는 곳이 수서역인데, 이제 GTX-A까지 들어온다라고 하면 명실상부하게 수서역 주변으로 <clears throat> 많은 어떤 교통 인프라라든지 환승 체계라든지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수서역을 찾게 될 것이다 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8량 1 편성으로 운행을 할 계획이고요. 1062명의 승객을 갖다가 이제 탑승을 갖다 하면서 운송을 갖다 하게 될 건데, 수서역의 환승의 시간을 갖다 한번 체크를 해봤더니 한 최대 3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환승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GTX 연계 교통체계 마련을 돼야 되는데 이제 어찌됐든 간에 이게 개통을 하게 되면 또 보완점이라든지 미비점이 나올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런 것들을 갖다 보완을 해 나간다고 하면 GTX-A로 인해 가지고 수도권, 특히 서울로 쏠림 현상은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더 나가서 이제 동탄이라든지 용인이라든지 그다음에 고양시라든지 더 나가서 파주시까지는 GTX-A의 그런 교통의 혜택을 톡톡히 받을 것이라는 말씀드립니다. 일단은 동탄역에서 시운행을 준비 중인 GTX-A 차량인데 제가 영상에다가 또 담아드렸지만 정말 획기적인 제가 생각했을 때 고양시를 갖다 아마 또 천지개벽을 갖다 하게 해줄 두 번째 요인, 세 번째 요인 정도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대곡 소사선이 제가 첫 번째 요인이라고 했고 GTX-A가 이제 두 번째 요인으로 저는 꼽고 있는데, 제가 이제 고양 은평선도 이제 개통을 하게 되면 아마 고양시를 갖다 또 천지개벽하게 해줄 또 세 번째 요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일단은 GTX가 개통을 하게 되면 수도권의 새로운 교통혁명이 일어날 것을 상상해 보니까 가슴이 벅차오른다. GTX-A를 무사히 개통하고 한 건의 사건, 사고 없이 국민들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지금 박상우 국토교통부 장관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올해 말에 이제 파주 운정역에서 서울역 구간이 개통되게 되면 향후 삼성역의 정거장이 완공되는 대로 2028년 완전 개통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GTX 이제 C가 착공에 들어간다고 하면 2028년에 GTX-A 정거장도 충분히 삼성역에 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예상을 하는데, 일단은 무정차로 해서 2025년에서 2026년에 이제 무정차로 지금 삼성역을 지나가고 이제 동탄과 수서로 이렇게 가는 것만으로도 저는 좋을 것 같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국토부와 관계기관은 막바지 GTX-A 운행 준비에 한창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말까지 예비점검과 사전점검을 완료했고, 이달에 17일에서 31일에는 시설물 검증 시험이라든지 다음 달 23일부터는 3월 13일 영업 시운전을 갖다 마무리하면 개통 준비가 끝나는데, 감사스마일이 정말 3월 30날 개통식에 꼭 참석하고 싶은 작은 소망이 있는데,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를 갖다가 팍팍 눌러주시면 아마 제가 꿈이 아닌 제가 3월 30날 동탄, 수서동탄 개통식에 아마 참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말씀을 좀 조심스럽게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동탄역에 도착해서 지하 6층으로 내려가니까 시운전을 앞둔 GTX-A 차량이 모습을 드러냈는데, 감사스마일이 이 GTX-A 실물은 보지는 못했지만 제가 영상으로 해서 담아드려 보았기 때문에 정말 정말 좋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차량 내부는 지하철과 비슷하지만 일반 자동차보다 한 3cm 정도가 늘어난 480mm를 갖다 적용해서 승객 편의성을 갖다 개선하기 위한 노력이 좀 돋보여 있고요. 또 실내 쾌적함을 높이기 위해서 친환경 카펫도 깔렸습니다. 그리고 공기질 개선 장치도 설치됐기 때문에 정말 지하철보다는 확실히 더 좋아 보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GTX-A 차량 같은 경우에는 최대 시속 180km로 또 운행되고 8량 1편성으로 이렇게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동탄역에서 출발하면 GTX-A 차량으로 한 20분 만에 수서역에 도착하기 때문에 과히 교통의 혁명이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동탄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수혜를 받겠지만 또 제가 생각했을 때 수서역이라든지 또 강남 삼성동 일대도 앞으로 이 GTX-A 효과를 톡톡히 받을 건데, 중요한 거는 서울 중심보다는 서울 외곽이 더 많은 혜택을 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수서역에 수서역의 이런 내부의 이런 모습인데 GTX 승강장을 지금 공사를 갖다 하고 있어요. 감사스마일도 지난달에 이제 홍보관 촬영 때문에 수서역을 가서 보았는데 공사가 지금 잘 진행되고 있다라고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달 말까지 공사를 마치게 되면 이제 GTX-A 이제 본격적인 개통 준비가 완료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GTX-A 차량으로 해서 수서역 지하 4층에서 탑승할 수가 있는데 수서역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지하철 3호선, 수인분당선 비롯해서 SRT로 환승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빠른 환승과 교통약자를 위해서 에스컬레이터뿐만 아니라 최초로 역사 내부에 이렇게 경사형 엘리베이터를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사진으로 보시게 되면 엘리베이터, 그러니까 이게 엘리베이터인데 이제 경사형으로 해가지고 지금 에스컬레이터랑 같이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수서역에서 GTX-A 환승 시간이 3분 이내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설계가 됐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데 있어서 참 편리할 것이다 하는 말씀 좀 다시 한번 드리고요. 또 박지용 국토부 철도국장님께서는 또 문제가 생겼을 때 혹시라도 이제 이제 고장이라든지 또 화재가 생겼을 때 지상으로 빠져나가게 되는 대피 터널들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또 GTX-A에 대한 재난 대응 훈련도 지금 진행할 수 있도록 이게 철저하게 지금 안전에 대해서 또 강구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유정훈 교수님은 GTX는 새로운 교통수단이 되기 때문에 개통 후에 적응 기간이 필요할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예상치 못했던 다양한 문제라든지 상황들이 발생할 것이기 때문에 시민들의 이용 행태를 잘 유도하는 것이 또 중요하고, 또 GTX는 이전과 다르게 인근 지역에서 몰리는 수요가 있기 때문에 역세권이 굉장히 넓게 설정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GTX역과 이제 연계된 교통체계를 미리미리 마련할 필요가 있다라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걱정스러운 거는 킨텍스는 그렇게 걱정이 안 되는데, 킨텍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대화 킨텍스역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제가 걱정스러운 거는 이제 대곡역이 좀 걱정스럽거든요. 그래서 대곡역이 지금 현재도 지금 쿼터블 역세권인데, 이제 만약에 GTX-A까지 들어온다라고 하면 이제 5개 정거장이 이제 동시에 말 그대로 이제 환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대곡역이 될 겁니다. 그래서 대곡역에 대한 환승 시스템이라든지 또 대곡역에 대한 그런 환승 주차장을 갖다가 만드는데 미리 고양시에서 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감사스마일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여기서 보신 것처럼 수서역 GTX 승강장처럼 대곡역도 이렇게 넓은 승강장을 갖다 지금 만들고는 있겠지만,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그리고 이제 고양은평선 관련해가지고 이제 GTX역 창릉역과 지금 환승되어 있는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설계 전이다 보니까 최적의 그런 환승 그런 시스템, 환승 여건을 갖다 만들기 위해서 지금 공청회 때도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걸 갖다 제가 전해 들었는데, 중요한 거는 일단은 이번에 이제 GTX-A가 수서동탄이 아마 개통을 하게 되면 아마 이런 뭐 이제 장점과 뭐 보완될 점들이 나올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제 12월에 이제 서울역에서 운정 구간에 이제 개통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런 이제 환승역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로 이제 이런 것들의 이제 것들을 보완을 갖다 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엄밀히 따지게 되면 더 잘 돼 있다라는, 더 잘 된 것이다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GTX-A 개통이 이제 2월, 3월 이제 두 달하고 한 보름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월 달 같은 경우는 뭐 29일밖에 또 없기 때문에 일단은 이틀이 또 없는 날 2월이기 때문에 3월 30날 기준으로 해서 이제 정말 개통까지는 거의 한 두 달 조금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사스마일이 오늘 GTX-A 수서동탄이 정말 개통이 이제 코앞이다라는 말씀을 갖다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이제 고양시의 그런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신 분들이 정말 정말 많을 것 같고, 감사스마일에게도 이제 언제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느냐, 또 지금의 이렇게 뭐 장항지구에 있는 제일풍경채 지금 이렇게 비싼 가격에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느냐 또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덕은 덕은 자이에 지금 하나 줍줍 물건들이 지금 나온 것 같던데, 거기에 지금 보니까 엄청나게 사람들이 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것을 보면서 고양시의 아파트의 그런 또 내 집 마련에 관심을 갖다 갖고 있는 거는 당연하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GTX-A가 개통하기 전에 관심을 갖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요. 수서동탄 구간이 개통을 하게 되면 이제 다음은 이제 운정에서 서울역 구간이 개통을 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전해 듣기로 운정의 서울역 구간도 공사가 지금 잘 진행되고 있고, 창릉역 주변에 제가 영상을 담으면서 느낀 거지만 예전에는 창릉역 주변에 공사 그 현장이 한 곳이었는데 두 곳을 만들어 가지고 한 곳에는 이제 창릉 구간을 갖다 공사를 해 나가고 있고 한 곳은 연신내 구간을 갖다 공사를 해 나가다 보니까 공사 속도도 더 빠르다는 것을 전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잘 지금 준비되고 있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GTX D.E.F는 아마 올해, 이번 달 안에 이제 사업 구간 더 나가서 이제 연장 관련해서 이제 이런 계획들이 아마 발표될 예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 GTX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을 갖고 있고, 관련해서 이제 저는 더 나가서 이제 수도권에 있는 서울 집중의 쏠림 현상이 아무래도 이제 수도권 교통혁명인 GTX-A로 인해 가지고 좀 많은 부분이 변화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하루 행복 가득하시고 오늘 눈 피해 없는 그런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스마일 TV 애청자 모든 분들께 사랑과 존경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